안녕하세요, 코코로코입니다. 오늘은 7월 15일 화요일이고 저는 지금 인천공항 터미널 2에 와 있습니다. 8시 40분에 비행기를 타고 중국 심천, 중국 선전에 가서 일을 보겠습니다. 자전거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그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그 시간과 노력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주 가는 중국 심천이지만 매번 갈 때마다 항상 기대가 되고 또 좋은 자전거를 만들기 위해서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제 비행기 탑승을 하고 중국 선전 바오안 국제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중국 선전 공항에 도착해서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중국 시간으로 오전 11시 40분 정도 되고 선전 바오안 국제공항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지하철을 타고 지하철 11호선을 타고 중국 공장으로 바로 직행하겠습니다. 현재 11호선 지하철을 타고 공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공장 미팅 시간이 조금 변경되어서 일단 쇼핑몰에 가서 점심을 잠깐 먹고 그리고 쇼핑몰에서 멀지 않은 호텔에 가서 체크인을 하고 그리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쇼핑몰의 크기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매우 크고 또 사람도 많습니다. 또 브랜드도 워낙에 많고 일단 사람이 많으니까 쇼핑몰 자체가 엄청 큽니다.
제가 중국에 오면은 자주 들리는 초밥집이고 한국 돈으로 약 7,500원 정도 하는 초밥입니다. 맛도 좋고 가성비도 아주 좋습니다. 초밥 10개 깨끗하게 그리고 맛있게 잘 먹고 이제 다시 딤섬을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 중국 광동식 딤섬입니다. 제가 가끔 대만에 가서 대만에 있는 딘타이펑에서 샤오롱바오를 먹는 때가 있는데 그 딘타이펑과 맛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3,000원 정도 합니다. 육즙도 많이 나오고 속도 알차게 많이 들어있어서 가격 대비 많이, 많이 좋습니다. 3,000원짜리 딤섬 잘 먹고 이제 쇼핑몰에서 호텔까지 약 15분 정도 걸리는데 호텔로 가서 체크인하고 다시 공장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은 중국 심천 선전에 있는 비너스 호텔입니다. 제가 중국에 오면 항상 이용하는 호텔입니다. 호텔도 가격도 싸고 또 시설도 깔끔해서 좋습니다. 가격은 하나로 약 5만원 정도 합니다. 호텔 로비입니다. 이제 체크인을 하고 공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곳이 중국 심천에 있는 프레임 공장입니다. 공장 규모가 적지는 않습니다.